미국에서는 의사를 직접 만나지 않아도 갱년기 및 폐경기 전 변화에 대한 호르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Quest Diagnostics 웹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검사 주문이 가능하고요. 미국 전역에 2,000개 이상의 검사 센터 중 가까운 곳을 선택해서 예약 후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 검사는 40세 이상 여성을 위한 설계된 호르몬 종합 검사이고요. 폐경 이행기 또는 폐경기에 들어섰는지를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검사입니다. 비용은 124불, 여기에 6불의 Physician Service Fee가 추가가 됩니다. 이 6불은 독립 의료진이 검사 주문을 승인하고 결과를 검토하며 필요시 결과 상담을 제공하기 위한 서비스 비용입니다. 이 패널을 구매하시면 총 5가지 주요 호르몬 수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측정되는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에스트라디올 검사를 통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의 수치를 평가를 합니다. 다음으로 난포 자극 호르몬과 황체 형성 호르몬 검사를 통해서 배란 및 월경 주기를 조절하는 호르몬들의 변화를 확인합니다. 또한 프롤락틴 검사를 통해서 뇌하수체 호르몬 기능과 호르몬 균형 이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요. Thyroid Stimulating Hormone TSH 검사는요, 갑상선 기능 이상이 폐경 증상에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나 확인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검사 전 준비 사항이 있는데요. 생리 주기가 아직 있는 경우에는요, 생리 시작일을 1일째로 계산했을 때 2에서 4일째에 채혈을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만약 주기가 없을 경우에는요, 편한 일정에 맞춰서 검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검사 결과는 보통 weekday 기준으로 5일 이내에 온라인 포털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정상 범위와 비교된 수치가 명확히 표시가 되기 때문에 결과지를 판독하는 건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결과가 예상 범위를 벗어난 경우에는요, 검사를 감독한 독립 의료진이 직접 연락을 드려서 설명을 하거나 필요시에는 치료 후 상담을 안내해 줄 겁니다. 이 상담은 검사 비용에 이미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 요금은 없습니다. 복잡한 절차나 높은 의료비 부담 없이 130달러로 자신의 호르몬 변화를 객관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Menopause and Perimenopause Assessment Test Panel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